저를 아는 많은 분들이 최근에 저에게 자주 하는 말이 이전 영상보다 최근 영상을 보면 얼굴에 주름이 많이 생긴 것 같다는 말을 많이 하고, 저도 느끼기에 얼굴 주름뿐만 아니라 체력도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심결에 한숨을 자주 쉬거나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농담 삼아 늙어서 그렇다 말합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유행하는 저속노화를 위해서 우리가 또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쌤입니다. 저처럼 최근에 나이를 많이 먹은 것 같거나 몸이 예전 같지 않고 힘든 이유가 세 가지 큰 변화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근력 약화, 혈액순환 악화, 자율신경계 균형의 부조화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 근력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이 잘되게 하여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되찾으면 저속노화로 건강하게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첫 번째, 근력 약화를 막는 방법으로 내가 근력이 많이 약해진 것으로 자각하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엉덩이를 만져봤는데 엉덩이가 허물허물한 느낌? 그거를 봤을 때 젊을 때보다 얇아진 다리, 출퇴근할 때 예전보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노화에 의한 근력 저하는 이 상체보다는 하체가 현저하다고 하며 근육량은 20대를 정점으로 조금씩 감소하여 70세에는 약 3분의 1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해 주셔야 하고, 좋은 운동이 맨몸 스쿼트이고 허리와 무릎이 좋지 않은 분들도 할 수 있는 스쿼트 운동으로 벽에서 하는 월 스쿼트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방법으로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은 동맥을 거쳐 온몸으로 보내지고 약 1분 동안 전신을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혈액순환이라고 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몸에 있는 37조 세포 하나하나에 산소와 영양, 열이 전달되고 불필요한 것을 배출하여 세포들은 정상적으로 재생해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의 몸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노화가 빨리 진행된 사람은 혈액의 흐름이 정체되고 특히 모세혈관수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면 좋은 운동이 발 뒤꿈치 들기 운동이고, 종아리 근육이 제2의 심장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 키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무너진 자율신경의 균형을 되찾게 하는 것으로, 현대인들은 자율신경계 중 교감신경은 대부분 과활성화되어 있고 부교감신경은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교감신경의 기능을 증가시켜줘야 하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스위치가 있는데 그것은 목에 있는 압수용체이며, 압수용체를 자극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깊은 호흡입니다. 깊은 호흡을 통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스위치를 켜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심신의 컨디션이 좋아져서 자율신경이 안정화됩니다. 그럼 당뇨병, 고혈압, 전신의 권태감, 두통, 어깨 결림, 두근거림, 부정맥, 불면증, 변비, 잦은 짜증, 집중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말한 맨몸 스쿼트나 월스쿼트, 그 다음 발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할 때 몸의 움직임에 집중하면서 최대한 호흡을 길게 하면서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할 수 있는 운동이나 스포츠 중 어떤 것이 있냐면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은 전신을 사용하는 근력 운동이며 약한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특히 심장 근육을 강화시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호흡을 조절하는 유산소 운동이 되기에 저속 노화에 가장 적합한 운동이자 스포츠 활동입니다. 요즘 갑자기 날씨가 더워졌는데 조금 전에 말한 수영을 한번 배워보시면 저속 노화에 상당히 도움이 되니 꼭 한번 배워보세요.